안녕하세요. 김씨네 며느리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쑥철이라서 쑥 튀김을 좀 하려고 이렇게 쑥을 준비를 했어요. 먼저 쑥을 어, 물에다 헹군 다음에 식초물에다가 한 이십 분 정도 담가 놓을 거예요.
고무 갖다 줘.
식초를 조금만 이렇게 해서 한 이십 분 정도 담가 놔주세요. 이제 쑥을 식초에 담가 놨던 거를 소쿠리에다 건져주세요. 이렇게 놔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기름을 쑥을, 어, 튀김가루에 묻히기 전에 기름이, 어, 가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름을 먼저 이렇게 올릴게요. 불을 한 중불에다 놓고 먼저 이제 밀가루, 저기 튀김가루랑 준비를 할게요. 튀김가루를 쑥 양에 알맞게 맞춰서 필요하신 만큼 조금 될 거예요. 계시고 쟁반에다가 가루를 조금만 놔주세요. 이거는 쑥을, 어, 옷이 잘 입혀지게 하기 위해서 가루를 이렇게 묻힐 거예요. 마른 가루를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놔주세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가루를 이렇게 해주세요.
약간만 더 묽게, 우리가 어, 부침개 전 부치는 반죽보다 약간만 더 묽게 정도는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고요. 기름이 끓나 확인을 하시려면 반죽을 조금만 떨어뜨려 볼게요. 네, 됐어요. 묻힌 거를 이렇게 묻혀서 이파리가 먼저 들어가게, 이파리 쪽이 먼저 이렇게 들어가게, 이렇게 이렇게 모양을 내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담가주세요. 똑같이. 그러면 반죽이 그냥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름에 넣어서 이렇게 몇 번 담갔다 놨다 하면은 쑥이 좀 펴져요. 쑥은 연하기 때문에 많이 튀기지 않아도 여기 겉에 튀김가루 묻힌 게 약간 노릿노릿해지면 그냥 쑥을 꺼내주시면 돼요. 튀기니까 비트색이 그렇게 나진 않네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봄의 향기를 느끼면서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